자, 4번 문제 볼게요. 2의 10제곱이 10의 세제곱이라고 한대. 그랬을 때 저거의 값을 구하시오. 야, 0.8에 20제곱부터 계산합시다. 그럼 얘는 0.8은 몇 분의 몇? 10분의 8이죠. 10분의 8. 이거에 20제곱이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얘가 지금 2의 10제곱을 10의 거듭제곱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10의 20제곱, 지수법칙으로요. 그치? 그 다음에 8의 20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안 건드릴 거라고. 분의 8은 2의 몇 제곱이에요? 2의 세제곱이지. 그럼 2의 세제곱에 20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참 잘 봐봐. 얘가 10의 20제곱 분의 요만큼은 2의 60제곱이 되는 거야. 그치? 근데 난 또 이렇게 쓰기가 싫어. 60제곱이니까 10의 6제곱 이렇게 쓸 거예요. 왜? 왜? 얘 때문에. 이렇게 줬으니까 문제에서. 그치? 자, 그럼 얘는 10의 20제곱 분의 2의 10제곱이 10의 3제곱이잖아. 그럼 10의 3제곱에 여기에 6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얘는 10의 20제곱 분의 10의 18제곱 되는 거지. 자, 그러면 18이랑 20이랑 약분되니까 몇 개 남아요? 분모에 2개가 남지. 10의 제곱분의 1. 그래서 100분의 1이 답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됐지?